1800만 달러 당첨을 한 이옥자 씨 얘기입니다. 265. 세인트 루이스 제니 리가 4불 50짜리 해가지고 8년 만에 빈털털이 이제 원룸에서 지금 정부 보조금으로 생활하고 있어요. 그녀는 왜 행복하다는 걸까? 요게 지금 뭐요? 클린턴 대통령 딱 옆에 앉아요. 엘 고어 부통령, 마가렛 대처, 뭐 영화배우, 또 우리 뭐 한국의 이희호 여사하고도 사진 찍고 그런 거 있어요. 근데 뭐 이거 많지 않았어. 이제 정치부 기자인데 대통령이랑 같은 어떤 아시아 여성이 있는데 누군지, 그녀가 누굴까? 영어가 능숙하지 않은, 돈이 많았다. 2년도 안 된, 그리고는 사라졌다. 2년이 안 가지, 그 돈에. 교재 있어. 뭐 300만 달러를. 자, 요 이옥자 씨가 여기가 내 땅이었어요. 19억 원 22원짜리, 19억 원짜리 집에 방이 19개, 극장이 있어요. 있었어요. 요 이제 세인트루이스 한인 회장인데, 요 <laughs> 고등학교, 대학교 친구인데, 엊그저께 만났어. 이 친구. 100불짜리는 자기 신분에 안 맞는다고, 뭐, 100불짜리를 1000불을 주고, 돈을 우리가 개념 없이 쓴 거지, 막. 막, 한국에서, 미국에서, 도와달라고 막 오고, 돈 좀 달라면 이렇게 쌓여 있었대요. 아까 그 영국 저기 하듯이. 이제 이 사람이 그 변호사예요. 이? 이옥자 씨 변호사. 몇 퍼센트를 기부했나요? 3분의 1. 3분의 1만 자기가 그냥 신나게 쓴 거야. 3분의 2는 기부하고. 지금 살고 있는 모습, 가구가, 왜 필요해? 숟가락만 있으면. 깔고 덮고 이불 한 채, 이불 한 채. 이 사는 게 이렇다는 거예요. 숟가락 하나. 그 다음에, 그릇도, 냄비도 하나, 빵도 없는데, 빵이야 뭐, 얼마 안 되니까. 당첨되지 않았으면, 이렇게 고난을 받. 그러니까 뭐야. 한마디로 남과 일몽, 그, 꿈속에서 살다가 현실로 돌아온 것 같은.
이게 이제 시인이 됐대요. 미시시피 강물에서 내 오늘 밤 또 울었다. 이렇게. 이제 지금 사진만 하나, 이 워싱턴 대학교, 그 뭐요, 이 어부딸 다니는 대학에다 130만 불 기부해가지고 사진 도서관에 남은 것만 남아 있습니다. 이게 교재에 뭐 나와 있기 때문에. 자, 마치겠습니다.